버리네. 나 이거 죽을.
다리님 거의 총 먹어야 돼.
이 집 사람?
그 우리 다리님 집에 있어요. 1층에 얘 총 먹었다.
어딨지?
여 안에 내가 성관 던진다 여기. 맞수나 저 일로 오세요. 얘 성관 먹었다.
내 앞집에도 있음.
글로 올 거요.
아, 죄송해요.
아야.
미안해요.
괜찮 괜찮. 발소리 하나 더, 발소리 하나 더.
어, 나이스. 아, 네, 나. 앞에.
노란
360. 내 기준 260. 울브 앞에.
건물 안에 있는데?
어, 여기 있었는데? 파란핑에?
내 앞에도 있음.
오케이.
기절.
나이스.
이거 내 집에도 있음. 내 앞집에. 잠깐만 좀. 다미님 있는 앞집에 노란 핑.
오케이.
노란핑? 오케이. 어, 있다.
기절. 라스트 하나.
Nice, nice.
얘 기절이야?
뭐야?
아, 선정 쪽.
거기죠.
아, 야, 또 있어. 아, 미친. 봐봐, 발소리 뭐 하나 더 들린다 했더니, 아.
안 돼.
아, 발소리 뭐 하나 더 들린다 했더니 얘였어. 아.
까비. <laughs> 다 살.